반갑습니다. 스타우로스 성경연구원 성용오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울 서신 장별 주제 외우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외우기, 주제 외우기, 중요한 것을 성경을 읽으면서 중요한 것 주제 외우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외우면 뭐가 좋을까요? 예, 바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는 것보다도 아웃라인, 그런 게 대충적인 윤곽, 그런 게 개요를 알고 우리가 그걸 읽어간다면은 아마 훨씬 이해하기가 수월하고 또 그리고 또 오래 기억되고 여러 가지 참 유익한 점이 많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능하면은 좀 쉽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바울 서신 13권, 긴 것은 일단 나중에 하기로 하고 우선 좀 짧은 성경들, 갈라디아서부터 계속해서 몇 권에 관해서 우리가 각 장별로 주제 외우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갈라디아서 성경 외우기도 이전 것, 지금 이제껏 제가 해오던 방법과 동일하게 그림 연상법으로 외우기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 배경 속에 그림이 각각 다른 그림들이 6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갈라디아서가 6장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배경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갈라디아서 성경책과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정해진 위치의 그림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그 한 그림 한 그림에 스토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갈라디아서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는요, 갈대밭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갈자와 그리고 갈대밭의 갈자를 우리가 연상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외우실 때 1장부터 6장까지 있는 중에서 일단 1장부터 3장까지 세 가지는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4장부터 6장까지는 있는 것 3개. 그러니까 없는 것 3개 먼저 나오고 있는 것 3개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갈라디아서 외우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는요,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그리고 49년 경에 그 예루살렘 총회를 다녀와서 그 수리아 안디옥에 와서 그렇게 기록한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15장에 나와 있는 예루살렘 총회가 굉장히 중요한 결정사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 전도에 걸림이 된다면은 그것을 하지 말라 하는 그런 결정을 했던 것이 바로 예루살렘 총회입니다. 그래서 1차 전도여행을 다녀왔던 바울이 자기가 전도했던 그 갈라디아 지방, 즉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그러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안타를 쳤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루타를 쳤습니다. 이루타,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렇게 이 지역을 중심으로 다녔는데 그곳에 참 가만히 들어온 자들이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헛된 것, 그러니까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인이 됐던 사람들이 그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율법적 그런 성향, 그러니까 할례, 겉으로 드러난 할례를 어떻게 받아야지 구원을 받는다 하는 것을 강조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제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배경을 가지고 갈라디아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대밭 배경입니다. 저 왼쪽 산 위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서 있어야 할 십자가가 누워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다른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은 없다. 그러니까 바울이 전했던 그 정확한 그 복음 말고 지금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강조하면서 할례를 받아야지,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너희들도 우리처럼 구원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하는 그런 엉터리 다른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밑에 보니까 이방인 영 다르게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밑에는 돌칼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방인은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방인 할례 금지. 그래서 바울은요, 2장에서 나의 수족과 같은 내 아들 디도, 헬라인 디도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 가운데 산을 보십시오. 저기에 보니까 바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그 십계명 돌판이 있습니다. 십계명 돌판, 그것은 바로 율법이죠. 그래요. 율법으로는 구원이 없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없는 것, 복음이 없고 이방인 할례 금지 없고 율법으로 구원이 없다. 그것이 세 가지였습니다. 이제 있는 것 세 가지 말씀을 합니다. 자, 이곳에 아주 예쁜 아가야를 데리고 지금 갈대밭에 왔던 엄마가 있습니다. 그 엄마가 너무 아기가 좋아하니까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 다음에 네가 크면 또 다시 한번 또 오자. 그래 약속을 했다 하는 것이죠. 바로 이삭과 같은 우리는 약속의 자녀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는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육체를 따라서 난 하갈로부터 난 아들이 있고, 그리고 약속으로부터 약속을 받은 사라를 통해서 약속의 자녀 이삭이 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삭 같은 약속의 자녀가 우리다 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약속의 자녀는 있다 하고 말씀합니다. 저 오른쪽 산 위에 보니까요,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거기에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육체를 따라가는 육체의 정욕, 육체를 따라서 행하는 자들이 아니고 우리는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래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 하는 것을 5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난간 밑에를 보니까요, 무슨 그래서 그림이 흔적이 꼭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 흔적이 보입니다. 자, 그곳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울이 지금 자랑할 것은 십자가만 자랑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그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그 유대인들과 같이 드러난, 육체로 드러난 그 할례의 자국, 그 육체의 자랑이 아니고 우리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때까지 그 배경에서 갈라디아서 갈대밭에서 6가지 그림들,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위에 산 위에 뭐가 있었죠? 예, 누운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 다른 복음은 없다. 자, 그리고 이 밑에 여기에 다르게 생긴 그런 사람과 돌칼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이방인은 할례 받을 필요 없다. 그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여기에 뭐가 있었지요? 예, 십계명 돌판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이 없다. 자, 없는 것, 다른 복음이 없고 이방인 할례가 없고 그리고 십계명 율법으로는 구원이 없다 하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자, 있는 것 세 가지 합니다. 여기에 새끼 손가락을 걸고 약속하던 사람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바로 약속, 이삭과 같은 우리는 약속의 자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 산 위에 먼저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성령을 따라 우리는 행하자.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난간 밑에요, 무슨 흔적이 있습니다. 예, 바로 십자가 흔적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흔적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면서 바울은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십자가만 자랑해야 된다. 저 유대인들처럼 그 자기가 자기에 드러났던, 육신에 드러났던 겉으로 보이는 그런 할례 자국 같은 그런 것을, 율법을 지키는 것들, 그런 것들은 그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1장부터 1장 이방인 할례 금지, 3장 율법은 구원이 없다, 약속의 자녀는 있다, 그리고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고 6장에서는 우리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만 자랑하자, 이렇게 우리가 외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외우면은 우리가 간단하게 갈라디아서 내용을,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을 할 수도 있고 또 오래오래 기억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또 열심히 이것을 가지고 또 갈라디아서를 다시 한번 새롭게 읽으시고 그렇게 해서 더욱더 우리가 성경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